아씨, 있긴 있구나. 아, 근데 타이밍이 이게 아닌데. 힘을 충분히 빼고. 오호. 하, 힘이 막 넘, 넘쳐나 넘쳐나. 자, 자, 반갑습니다. 숨은배스입니다. 저는 오늘 이평리에 나와 있고요. 어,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좀 그늘지는 자리를 찾아왔는데, 어, 와서 카메라 켜기 전에 minnow로 잠깐 던져보고 있었는데 한 삼 자 정도 되는 게 한 마리 딱 나와주네요. 어, 좀만 이따 나오지, 카메라 준비하고 나오지. 자, 오늘의 첫 번째 배스입니다. 오늘 기온이 약 한 삼십삼 도 정도 되는데 지금이 가장 뜨거운, 가장 뜨겁고 더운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한 오후 한 네 시쯤 된 것 같은데 한 세 시 반쯤 도착해서 뭐를 먼저 던져볼까 하다가 minnow가 좋을 것 같아서 minnow로 여기저기 그냥 몇 번 던져본다는 게, 어, 카메라 켜기도 전에 한 마리가 덜컥 나와버렸어요. 그늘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너무 더워. 아, 벌써 발자국이 많이 났네.
오, 여기 좋아 보이는데. 아, 자, 이번에는 프리릭으로 조금 멀리 던져서 바닥을 좀 탐색을 해보고요. 바닥은 좋은데 바닥에 이렇게 장애물이 많은데 고기가 없는 건가? 아까 그 한 마리가 단가 설마? 아니지, 아니지, 있어야지. 그렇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예. 와. 오, 사이즈 좋다. 라인이 오래돼서 혹시 터질지 모르니까 드래그을 충분히 풀어놓고. 와, 힘쓰는 거 봐. 오, 오, 끝까지 힘써. 크다, 크다, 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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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 빵 완전 좋은데? 이제 그만 나오지 그래. 어디로 뺄까? 저쪽으로 가야겠다. 어, 차고. 좋았어. 아, 오늘 포인트 잘, 잘 정했네. 사이즈 훌륭하네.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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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잠깐만 있어봐. 자, 좋다. 아, 일단 낚싯대 좀 내려놓고. 야, 사자 후반 되겠다. 이거 한번 재봐야겠다. 자, 아, 숨은배스 오늘의 두 번째 하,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아우, 프리릭으로 어, 바닥을 살살살 아주 천천히 긁으면서 넘어오는데 나무인지 돌인지 아무튼 뭔가를 타고 넘어오는데 뭐가 쭉쭉 빨고 들어가네요. 오늘도 성공이다, 성공. 자, 사이즈만 한번 재보고 최대한 쭉 펴서.
아, 사십칠, 사십칠 조금 넘어가는 것 같은데. 자, 오늘의 이평리 두 번째 배스입니다. 쭉쭉 날아가. 자리를 조금 더 이동을 해서 연안가 쪽으로. 아, 이놈의 날파리들. 고기인가? 어, 와, 고기다, 고기. 고기였어. 왔어. 고기는 고기인데 뭐가 걸리냐. 아! 아, 저기 뭐가 있구나. 터진 것 같은데? 입질은 받았는데 지금 후킹하는 순간 뭔가에 걸려서, 아, 라인이 지금 이만큼이 다 심하게 긁혔네요. 아, 아깝다. 안 물어요. 아! 어, 왜 이래. 아, 풀링. 아, 바보. 어, 왜 아무 느낌도 없이 물고 있냐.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아, 또 몇 마리를 놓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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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설마 또 놓쳤냐? 우와. 야, 이게 뭐냐, 이게. 아, 그 먼 거리에서. 어우, 깜짝이야. 자, 여기 바늘부터 빼야겠다. 위험하네. 내가 찔리겠네.
자, 숨은배스 오늘의 세 번째 고기입니다. 아, 몇 시간 만에 <laughs> 한 마리 잡았는데 참 요런 게 나오네요. 요런 게. 아, 아주 당 작지만은 <clears throat> 입질만큼은 아주 그냥 확실하게 쭉 물고 들어가네. 자, 오늘의 세 번째 고기입니다. 아, 너 말고, 너 말고 큰 거 나오란 말이야. 자, 아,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반쯤 됐는데 지금 아까 내려왔던 입구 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아, 큰 거 한 마리만 딱 잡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 다 놓치고 뭐 손바닥만한 게 하나 나오고, 아, 큰 놈들이 입질을 안 해주네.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어, 조금 더 해보다가 어두워지면은 어차피 뭐 촬영하기가 힘드니까, 어, 그때까지만 바짝 집중해서 던져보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진다. 잠잠해지네, 수면도. 자, 숨은배스 십사 탄, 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초반에 들어왔을 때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clears throat> 입질도 많이 줄어들고, 확실히 원래 보통 해가 넘어가는 시점에서 피딩을 할 텐데 이런 짠챙이들만 피딩을 하고 블루길만 피딩하고, 음, 뭐 그렇습니다. 아까 두 마리 정도 돌에 박히거나 뭐 후킹 미스가 나서 놓친 게 너무 아쉽네요. 어. 아쉽지만은 날이 어두워지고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 아우, 진짜 가야지. 아우. 아까 놓친 거는 분명히 짜칠 거야. 완전 개짜치. 아우, 힘들어. 아, 으차자자.